언니, 언니, 사랑해요. 국내선이 국제선보다 더 붐벼요. Domestic이 굉장히 복잡하죠. 카운터가 심지어 62번까지 있어요. 섬나라들이 이렇게 공항에 domestic이 더 크고 국제선보다 복잡해요. 꼭 명심할게. 신발이하고 약상자 안에 근데 자르는 가위 조그만 거 있잖아요. 걸렸어요. 등산용 스틱도 다들 잡혀서 끌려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버리든지 다시 짐을 붙인든지 해야 되는데 버릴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10불 정도를 내게 됐어요. 그 카메라 사파리까지 안 될 줄 몰랐어요. 라부안바조에 도착했어요. 여기 공항에 내리니까 막 택시 기사들이 달라붙어가지고 무조건 어딜 가도 그냥 5만 루피랍니다. 도착했어요. 여기가 유스호스텔 겸 호텔인데 4성급 호텔이에요. 그냥 이쁘지? 이걸 내려가면 바로 우리 방이야. 요가 클래스가 있어. 세트를 시켰는데 이렇게 껍데기도 씌워주고 좋네. 저 밑에 보면은 신발이 꼬물꼬물 보이죠? 저게 이제 6인실인데 여기 이제 공동 샤워장이 있어요. 공동 샤워장 이렇게. 그리고 샤워실이 많죠. 이제 루프탑에 영화도 상영해주고 요가도 할 수 있게 하고 수영장, 레스토랑, 바 이런 게 다 여기가 잘 돼 있어서 배낭여행자들이 와서 지내기에는 최상의 숙소가 아닌가 싶어요. 젊은 애들이 많이 오고 그래도 가족이 와서 지내기에는 불편한, 왜냐면 방이 좀 작아서. 조금 단점이 있다면 투숙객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 많은 시간에 <laughs> 와이파이가 잘 안 터져요. 내일부터 이제 투어를 하고 싶어서 투어를 알아보러 가요. 이 섬에 바나나가 되게 많이 나나 봐요. 이거 다 저 배에 실어서 가져가나 봐, 그지? How much is it?
3 million per person.
Per person 330만 원. 둘이 하면은 so expensive. 라부안바조 항구예요. 여기서 이제 저 작은 거 타고 저 유람선으로 가나 봐요. 유람선은 일로 못 들어오니까. 이게 이나야 베이? 이게 호텔이래요. 그래서 아까 하루 정도 여기 자볼까 하고 알아봤는데 예약이 안 잡혀요. 그래 보니까 이제 지금 이제 한창 언제 여는지 물어봐야겠다.
물어보자. 언제
와, 경치 좋고, 야, 여기가 제일 호텔 좋겠다.
그러니까 한 200불은 받을 것 같은데 적어도.
와, 커피는 지금 팔라나? 여기 와서 아침 먹어. 와, 경치도 좋아, 좋아. 와, 너무 좋아.
Now open? But I didn't find it in booking.com. Hello. What's your name?
Fifi.
여기 언니들이 너무 한국말을 잘해. 언니, 언니, 언니.
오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이렇게 생겼구나.
오케이.
뭐, 방구전 똑같고, 뭐, 침대만.
똑같아, 똑같아. Twin이라는 거지. 어.
끝나나.
I will the car.
<laughs>
Good, good, good. 와, 이거 10유로.
Yeah.
하나 10유로.
여기도 뭐가 있나?
Beautiful. Beautiful. Yes. <laughs>
Yeah.
여기 바다 너무 더럽다.
뭐, 바다가 다 그렇지, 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멜린다입니다.
It looks good.
Air condition.
아, 에어 컨디셔너 있어. 여보, 에어컨도 있어. 해를 보고 나니까 좋네.
갑자기.
6 million 700. 예, 여기 온 이유가 주 목적이 이제 우리가 코모도 dragon을 보려고 이제 왔는데, 한국에서 이제 정보를 막 구했을 때는 여기 라부안바조에서 3박 4일 크루즈 하면서 롬복까지 가는 투어가 있었어요. 와서 확인을 해보자 하고 이제 와서 오늘 아침에 사무실에 가보니까 이게 우기에다가 바람도 많이 3월에는 다시 시작한대요. 지금 우리가 굉장히 안 좋은 계절에 여기를 온 거예요. 이제 우리가 투어에 join을 하면은 싸요. 그런 거는 1인당 이제 1박 2일 먹는 거 포함해서 100불 정도 예산 잡으시면, 와서 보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old한 사람은 없어요. 우리 젊은 애들 그 크루즈에 많이 껴봐서 아는데 좋죠. <laughs> 껴주면 고마워 뭐 하면 하겠지만 우리가 불편하더라고요. 이제는 애들도 막 밤새 술 먹고 놀고 이래야 되는데 아유 막 우리 눈치 볼까 미안하고. 그래서 이제 private 배를 알아봤더니 여기 배 한 대 빌리는 값이 장난이 아니에요. 1박 2일 배 빌리는데 뭐 1000불 넘게 얘기하고, 시골 구석탱이에 왔는데 와, 이게 우리가 물가를 몰랐구나 싶기도 하고, 하는 찰나에 투어샵에도 갔더니 한국말을 꽤 해요. 드라마를 너무 좋아하고 책 보고 공부를 했대요. 그래서 이 기회를 빌어서 이민호 씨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해요. 여기 아가씨들 이민호 씨를 막 아주 짝사랑하듯이 사랑하네요. <laughs> 하여간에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뭐 최선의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배를 한 대 빌렸어요. 그래서 보통 그냥 여기 와서 이제 알아보시면 두 사람이 한 이제 보트 하나 900불에서 1,500불 사이, 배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 거기다가 또 이제 돈이 액수가 큰데 현금을 내야 돼요. 카드가 안 돼요. 지금 우리가 배를 예약하긴 했는데 바람이 심하게 불면 우리가 배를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 확정적인 게 없네요. 투어하고 오려면은 시간 여유를 좀 갖고 와야 되는 것이에요. 날은 뭐 별로 안 좋지만 그래도 비 안 오고 바람 세지 않은 것만 해도 큰 다행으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Mereka patroli juga dia.
뭐 문제가 생겼는지 뭘 자꾸 예.
지금 되네?
수상해.
That actually the sea police didn't allow us to go today.
Today why not?
Why not? Because of they said now is still not good to go.
Tomorrow is okay?
Tomorrow still not sure.
Not sure?
Yeah.
그럼 어떻게? 다 좋아하는
그냥 나만 좋아하나 봐.
이런 나라?
Sorry, I don't. I cannot. I
손에 <laughs> 멜린다 도망갔어. 얘가 안 돼. 이 맛있는 거 왜 안 먹어? 여기 이제 우리 숙소로 가는 길에 도시락을 이제 점심 도시락을 싸갈 거예요. Hello. 네. It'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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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One. 맛있게 생겼다. And the shrimp.
Four.
Yes, and the omelette.
Omelette. Chili ya.
Chili good. 이게 다들 도시락을 싸가나 봅니다.
Oh, jadi kan kemarin.
90, 90.
이제는 과일을 사러 왔습니다. One melon, one watermelon. 이렇게 두 개 해서 5,000원이래요. Thank you. Terima kasih.
Ya, apa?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저기야. 저기야.
여기 정말 정말 이쁩니다. 여기. <laughs> 기다려야 되나 봐.
안녕하세요.
또 라부안바조 people can speak Korean.
Yeah, I like living home.
Yeah, thank you. 할 수 없이 하루 더 자는데 15불 정도 차이 나는데 저 바닷가 방으로 뭐 했어요. 아이, 모르겠어요. 아이, 하여튼 좋네. 아. 이거?
방이 썩 좋은 건 아니지만 뭐 beach가 있으니까. 리조트가 다 좋은데 풀장 옆에 와이파이가 잘 돼요. 여기 정원사 아저씨가 마침 도와줘서. 아, 우리 남편 멋져. 하여간 뭐 오늘 배를 못 탔지만 바닷가 휴양지 와서 내일은 바람이 좀 잦아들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와, 바람이 오늘 장난 아니네. 와, 여기 진짜 잘 해놨네 이걸. 근데 오늘 파도가 너무 심해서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좀 여기가 좋은 게 어제 그 시에스타는 너무 젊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사실은 좀 미안하기도 하고 적응도 안 되고 그랬는데 여기는 <laughs> 우리 또래가 많아요. <laughs> 마음도 편하고 좋네요. 이 열대지방 석양은 정말 아름답죠. 왜 열대지방 석양이 유난히 더 붉고 이쁜지 모르겠어요. 원래 예정으로는 지금 내가 이렇게 배 위에 있어야 돼요. 여기는 내가 너무 이제 오고 싶어서 연구를 많이 하니까 평점이 7점밖에 안 돼요. 그 시내에는 9점짜리, 8점짜리 점수 높은 숙소들이 많은데 평점이 낮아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왔는데 여기 대만족이에요. 배낭여행자 사람들 오면 싫어할 것이 위치가 안 좋다 보니까 이제 먹는 거 식당 이런 거를 여기 레스토랑에서 다 해결을 해야 돼요. 이런 데로 오실 때는 과일, 뭐 음료수, 그다음에 뭐 이렇게 먹을 거 좀 싸오는 것이 요령인 것 같아요. 우리는 싸왔더니 잘 지냈어요. 내일은 이제 정말 배 타고 가고 싶어요. 아, 제발 please. 네, 내일은 내가 꼭 배 위에서 저녁 <laughs> 마무리 영상을 찍기를 바래요. 밤 사이에 바닷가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러 나왔어요. 역시 열대바다라 산호가 지천이네요. 이게 아우 너무 안 됐다. 이거 사는 산호예요. 원래 산호는 이제 죽으면 딱딱해지는데 얘는 살아서 어떡하지? 아, 아까워. 불쌍해. 오케이. 뭐야, 그래도 실컷 먹고 소시지도 있고 potato 있고 뭐 내용은 별거 없지만 이거 괜찮겠다. Chicken sweet sauce. 치킨도 있고 괜찮네. Fried noodle, 그다음에 vegetable with garlic. 이거 좋다. 아, 고추장 가져올걸. Oh my god, 밥도 있어. 디저트도 있어, 디저트도. 와, 너무 훌륭해. 이거 괜찮아. 이거 여기 인도네시아 빵인데 이거 맛있어. 오늘 배가 또 허락이 안 난다고 해서 여기 이제 harbor master를 만나서 우리가 빌러 왔어요. <laughs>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let's try. 가자 여보.